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밴쿠버 근교의 칠로악이라는 도시에 가기 직전에 야로라는 조그만 마을이 있습니다. 이 야로를 통하여서 Cultus Lake, Chilliwack Lake, 여러 밴쿠버 근교의 멋있는 호수들을 지나가는 그런 조그만 도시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차가 지나가는데 마을이 약 한 블럭 내지 두 블럭 정도밖에 안 되는 조그만 마을입니다. 아주 자그마한 마을인데, 근데 신기하게도 이 마을에 큰 교회가 세 군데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기회가 되면 세 군데 교회 모습을, 전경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요 첫 번째 지금 보이는 교회가 Yarrow Alliance Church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교회 전경, 또 교회 뜰 이렇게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나머지 두 개 교회도 소개해드리고 또 야로의 여러 특이한 건물들, 비즈니스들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역광이긴 한데 헤이즐넛 인이라는 비즈니스 건물, 여, 여인숙이 되겠습니다. 한국말로 하면 건물인데 꼭 이렇게 디즈니랜드에 나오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외곽을 꾸며놨네요. 좀 신기한 모습입니다. 예, 이 건물은 Imagination Corporation이라는 건물인데요. 좀 특이합니다. 예, 모양이 특이해서 한번 담아봤습니다. 꼭대기에 닭 모습도 보이고 특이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까이 조금 걸어가면서 예, 이름이 참 특이합니다. Imagination Corporation 이렇게 해서 건물 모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헤이즐넛 인이 되겠습니다. 예, 좀 특이한 건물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구조물이 참 재밌습니다. 예, 아이스크림 파는 모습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제 두 번째 야로 Church가 되겠는데요. 이름이 Canadian Reformed Church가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보여드리고 정면에서 교회 모습 보여드리고, 교회가 정말 조그만 마을치고는 엄청 큰 교회입니다. 건물이. 옆에서 보시면 예, 이렇게 조그만 마을에 이런 큰 교회가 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예, 아까 Allowance Church에 이어서 Reformed Church 건물 전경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교회 건너편에는 야로 대표하는 공원이 있습니다. 예, 여기 글씨 보이시죠? 야로. 예, 야로를 소개해주는 여러 가지 게시물들이 있고요. 공원을 천천히 둘러보면은 어린 자녀들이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는 시설물들이 갖춰져 있고요. 바베큐 할 수 있는 공원, 저 멀리 또 어린이들이 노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또 저기 쉘터가 있어서 비 올 때도 파티할 수 있는 그런 시-, 아, 지금 happy birthday 파티하는 것 같습니다. 예, happy birthday 파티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예, 지금 건너편에는 참 특이한 건물이 있는데요. Barbershop, 이발소가 되겠습니다. 예, 있고요. 오른쪽에는 보험회사 건물, Westland Insurance. 거기 조금 이쁜 샵이 하나 있는데, 어, 베이커리 샵이 되겠습니다. 베이커리 샵. 베이커리 샵이 되는데, 앞에 이쁘게 잘 장식을 너무 이쁘게 해놨네요. 예. 예, 자동으로 이렇게 가져가도록 이렇게 양심에 맡기고 cash payment 이렇게 해놔서 가져갈 수 있도록, 여기도 다 양심에 맡겨서 flower shop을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네요. 참 재밌습니다. 시골 풍경 그대로 지금 담고 있습니다. 예, 가격들이 써져 있고요. 양심적으로 이렇게, 어, pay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예, 재밌습니다. 예, 여러분 이제 야로의 마지막 church, 야로 Mennonite Brethren Church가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 church 건물 이제 보여드리고 오늘 야로에서 가졌던 조그만 동네에 교회 세 군데 있는 교회 모습 보여드리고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교회 전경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립니다. 와, 교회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예, 굉장히 보여드리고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밴쿠버에서 약간 떨어진 칠리왁이라는 도시에 가기 직전에 야로라는 예쁜 마을이 있는데요. 이 조그만 마을에 큰 교회가 세 군데 있는 곳을 여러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지막 교회 건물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